네, 안녕하세요. 한국사 문동균입니다. 주제 이번에는 84위, 출제순위 84위에 해당되고요. 교재는 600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6.25 전쟁 관련된 내용인데, 6.25 전쟁은 시험 문제가 순서 그리고 휴전협정 두 가지 큰 주제가 있는데요. 최근에는 순서 문제가 조금 이제 비중이 거의 비슷하게 출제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지금 기출문제 601페이지 보시면은 1번처럼 표를 그린 다음에 이제 순서 문제를 주는 경우도 있고요. 아직까지는 공무원 시험에서 뭐 그렇게 나타나진 않는데 지도를 준 다음에 전선의 이동을 중심으로 파악시킬 수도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뭘 볼 거냐면요. 지금 문제는 제가 2번을 준비했는데, 뭐 순서 문제랑 또 하나의 큰 주제가 이제 휴전협정인데, 휴전협정에서 논점이 좀 많아요. 이제 그 부분에 관련된 대표 문제를 보겠습니다. 준비한 문제는 이제 10년도 국가직 7급 문제가 되겠고요. 6.25 전쟁의 휴전협정 얘기입니다. 자, 먼저 휴전협정이 논의되는 건요, 전선이 지금의 현재 휴전선 부근에서 움직이질 않아요. 이 전쟁이란 게 보면요, 처음에 잠깐 1년 정도 기간, 그 기간 동안 이제 반짝하는 거죠. 그때 전선의 이동이 활발하게 이동하다가 그다음부터는 균형 상태에 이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휴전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근데 휴전 얘기를 <clears throat> 볼 때 제일 처음에 제안한 게 누구냐라는 걸 먼저 하나 봐야 돼요. 제안. 그 제안한 게 누구냐면 공산군 측이 제안합니다. 공산군 측이. 근데 공산군 측의 경우에는 본인이 싸우던 당사자인데 당사자가 얘기하긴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누굴 거쳐요. 그 중간에 누굴 거치는데 그 거치게 되는 게 바로 소련이에요. 소련. 그래서 일반 시험 문제에서는 휴전 제안을 누가 했나 라고 할 때는 소련이 했다 이렇게 나오죠. 소련. 요게 우리가 첫 번째 체크해야 될 포인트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제안이 되고 이제 휴전이 한번 협의, 논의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논의. 그래서 휴전이 논의 중이에요. 근데 논의 중일 때 가장 첨예하게 대립되는 문제가 뭐냐면요, 서로 붙잡은 포로 문제, 이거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죠. 포로 문제입니다. 포로 문제. 포로 어떻게 할 거냐. 근데 유엔과 공산이요. 유엔과 공산 쪽의 의견이 달라요. 유엔의 경우에는 개인의 의사를 물어봐서 남고 싶으면 남고 가고 싶으면 보내주고, 둘 다 싫다 그러면 제3국으로 보내고, 개인의 의사를 물어보자. 이게 바로 자유송환이에요. 근데 공산의 경우에는 무조건 바꾸자는 거죠. 그게 자동송환 또는 다른 말로 강제송환이랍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하고 있을 때 우리는 어땠냐라고 하면요. 무슨 휴전이냐 이거죠. 아니, 통일도 못하고 산업시설은 다 파괴됐고, 근데 우리 목소리는 들리지 않아요. 그런 상태에서 휴전협정 과정이 계속 진행되고 협정이 53년도 체결되는데 체결 직전까지 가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요구사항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이승만 정부에서 테이블을 엎어버린 거죠. 그게 바로 거제도 반공포로 석방 사건이에요. 거제도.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약속을 받아낸 다음에 우리도 이제 협조를 하는 거죠. 그 약속된 사항이 뭐냐면 휴전협정 체결한 다음에 나가버리면은 그러면 안전보장이 안 되지 않느냐. 네, 안전보장해달라. 그래서 그해 체결된 게 한미상호 방위조약이고요. 한미상호 방위조약. 네, 한미상호 방위조약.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산업시설이 파괴됐으니까 우리는 먹을 게 없다. 무상으로 경제 원조를 해달라라는 거예요. 그죠? 여기 결과입니다. 전부 다 이제 53년부터 시작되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마지막 따져봐야 되는 게 휴전협정 당사자 관련된 얘기인데, 지금 포로교환 쪽에서 확인하셨지만 이 6.25 전쟁의 당사자는 유엔과 공산이에요. 유엔과 공산. 그러니까 휴전협정의 당사자도 유엔과 공산이에요. 근데 공산이라고 하면은 중국도 있고 북한도 있는데, 예. 그러면 우리는 당사자가 아닌 거죠. 그래서 휴전협정 당사자에 우리는 당사자가 아니다. 그리고 소련도 당사자가 아니다. 요 두 가지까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적어놓은 것처럼요, 논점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여기. 네, 그래서 단독 문제가 출제되는 거고요. 자, 그럼 관련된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공군이 참전하자 휴전회담은 일시 중단됐다라고 하는데, 중공군 참전하고 최대 남진까지 밀렸다가 지금의 휴전선까지 와서 거기서 교착 상태 빠지니까 그때 휴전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휴전협정 체결되고 같은 해 한미상호 방위조약 53년도 체결됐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휴전회담이 난항에 빠지자 제네바에서 회담이 개최됐다라고 하는데, 이 제네바 같은 경우에는 회담이, 국제회담이 엄청 많이 개최가 돼요. 그러니까 제네바 회담이라는 이름의 회담이 많아요. 근데 여기서 수식어가 뭐냐면 참전국들 간의 회담이잖아요. 이거는 이듬해 54년도입니다. 이건. 그 다음에 휴전협정이 체결되자 이승만은 거제도에 수용되어 있던 반공포를 석방했다라고 하는데, 이승만 정부가 휴전협정 체결 직전에 거제도 포로들을 석방시킨 거죠. 네, 그래서 순서가 잘못된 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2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얘기 드린 대로 이 6.25 전쟁 같은 경우에는 전선의 이동을 중심으로 한 순서 하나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휴전협정 체결 과정에서 논점이 되게 많았죠. 누가 제안했는지, 그리고 포로 교환할 때 의견 대립은 어땠는지, 그리고 거제도 반공포로 석방 언제인지, 휴전협정 당사자는 누가 빠지는지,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게 뭐가 체결됐는지 이것까지 다 보셔야 돼요. 그래서 논점이 많기 때문에 단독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주제 84위 6.25 전쟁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